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즉 케데헌이 칠십구 일 만에 또다시 넷플릭스 영화 일 위에 복귀했습니다. 더욱이 케데헌과 케데헌 싱어롱이 쪼개져 시청자들이 분산된 상황에서도 각각 일 위와 오 위를 차지해 충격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넷플릭스 공개 두 개월이 지난 상황에서 역주행 일 위는 케데헌이 유일하다는 분석입니다. 애플뮤직 등에서 헌트릭스 골든 일 위에 이어 사자보이즈 소다팝이 이 위에 복귀하는 등 케데헌 오에스티 곡들이 다시 제자리를 찾는 모습입니다. 한강 불빛 공연 드론라이트쇼 K팝 데몬 헌터스 스페셜이 칠 일 저녁에 서울 뚝섬한강공원에서 열렸는데 외국인 관광객이 모두 몰렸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 유튜브의 골든 공식 리릭 비디오가 삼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는 부탁드려요. 결국 K팝 데몬 헌터스가 공개 칠십구 일 만에 넷플릭스 플랫폼에서 또다시 일 위에 복귀했습니다. 케데헌은 그간 일 위에서 밀렸다가도 다시 일 위 탈환을 여러 차례 해왔지만 지금껏 인기가 이어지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특히 케데헌이 케데헌 싱어롱과 시청자들이 분산된 상황에서도 케데헌 단독으로 일 위에 올랐다는 데 의미가 큽니다. 오티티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케데헌은 칠 일 기준 육백구십오 점을 획득해 일 위에 올랐습니다. 목요일 살인클럽은 육백팔십삼 점으로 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케데헌이 근소한 차이로 일 위에 복귀했지만 세 달째 이어지는 케데헌 열기가 무섭고 놀랍고 충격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케데헌 싱어롱은 이백칠십사 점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전날 대비 한 계단 상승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불멸의 케데헌입니다. 신작 버프가 느껴지지 않는 케데헌입니다. 플릭스패트롤 기준으로 영화와 티비를 통틀어 넷플릭스에서 공개 이 개월 육십 일 이후 역주행하여 일 위에 오른 사례는 케데헌이 유일한 듯합니다.
It is annoyingly catchy, though. It is annoyingly catchy. It's infectious. My little soda pop. It's catchy.
케데헌의 공개 칠십구 일차 일 위는 넷플릭스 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운 이례적 현상입니다.
Whoa,
대표적 롱런 히트작, 화제성 작품조차도 역주행 일 위가 아닌 공개 직후 일 위 진입이 대부분입니다.
Don't learn on TikTok. Oh my gosh, please. Actually, someone teach us a TikTok dance.
그러나 케데헌은 공개 직후부터 지금까지 여러 차례 계속 일 위를 반복해 재진입하는 등 사상 초유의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케데헌은 일간 기준 무려 이십팔 번의 일 위를 달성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골든 노래 가사대로 영원히 깨질 수 없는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이러다가 케데헌과 케데헌 싱어롱이 일 위와 이 위를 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이러한 추세라면 케데헌이 집계 가능 기간 구십일 일을 채운 이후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케데헌 싱어롱이 이어서 일 위를 계속 이어가는 기현상을 보이지 않을까요? 아울러 케데헌은 구십일 일 기한 내 삼억 뷰 돌파도 무난할 듯합니다. 다음은 사자보이즈 이 위 탈환 등 이야기입니다. 애플뮤직에서 케데헌 오에스티 곡들이 다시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애플뮤직 글로벌에서 일 위 골든, 이 위 소다팝, 그리고 오 위 유어 아이돌, 육 위 How It's Done, 구 위 What It Sounds Like, 십 위 Takedown, 십오 위 Free 등 순으로 다시 줄 세우기가 이루어졌습니다. 톱텐 안에 케데헌 OST 일곱 곡 중 무려 여섯 곡이 진입한 상태입니다. 이 같은 순위 변화는 사브리나 카펜터의 신곡이 점차 순위권에서 밀려나면서 생긴 결과입니다. 애플뮤직 유에스에이에서는 골든이 일 위인 가운데 이어 이 위 소다팝, 그리고 사 위 유어 아이돌, 육 위 How It's Done, 십이 위 What It Sounds Like, 십사 위 Takedown, 이십사 위 Free 등 순이었습니다. 다음은 케데헌 드론쇼입니다. 이천이십오 한강 불빛 공연 드론라이트쇼 K팝 데몬 헌터스 스페셜이 구월 칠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서울 뚝섬 한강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케데헌을 주제로 한 이 행사에서는 천이백 대의 드론이 케데헌에 등장하는 서울의 명소들과 작품 속 캐릭터를 한강 밤하늘에 수놓았습니다. 영상보다 현장에서 실물이 더 반짝거려서 더 좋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국내 여행 온 외국인들이 모두 다 구경 온 듯 많았습니다. 우선 드론쇼에서는 헌트릭스, 사자보이즈, 호랑이, 더피 등 영화 속 캐릭터를 구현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남산타워, 공연장, 청담대교, 북촌한옥마을 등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my Seoul이라는 글자를 새기면서 서울을 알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루미, 진우 등장에 가장 환호성이 컸습니다. 아울러 골든 등 노래를 떼창하는 아이들 목소리가 유난히 컸습니다. 아이들은 물론 모든 사람들에게 소중한 추억이 되었을 듯 합니다. 한편 드론쇼는 앞으로도 오는 십삼 일, 이십 일, 이십육 일 그리고 시월 십팔 일 공연이 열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잠깐 볼까요?
다음은 소소한 이야기들입니다. 이제 오드리 누나, 레이 아미 삼 인이 미국 뉴욕에서 팬사인회를 가졌습니다. 사인회에서 꼬마 팬과 골든 노래를 합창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시종일관 활기차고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즐거운 표정이 이어졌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케데헌 관련 패밀리 계정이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오 위는 소다팝이 올랐습니다. 매기강 감독이 팬아트를 추천했습니다. 한복 입은 루미와 진우, 즉 루진우가 호랑이 더피와 함께 있는 모습이 멋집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 유튜브의 골든 공식 리릭 비디오가 삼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공개된 지 칠십구 일 만입니다. 아울러 이억 뷰를 돌파한 지 십구 일 만에 삼억 뷰를 넘었습니다. 하루 조회수가 약 오백만 뷰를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 마칭 밴드가 골든을 연주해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올해 미국 대학 풋볼 마칭 밴드는 케데헌으로 대동단결한 분위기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케데헌 영화 속 진우가 루미에게 추추하면서 놀리는 장면은 여덟 개 버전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는 진우 역할을 맡은 배우 안효섭이 준비해간 버전인데 매기강 감독이 몇 주 동안 고심해서 최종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안효섭은 한 인터뷰에서 처음 제작진과 줌 미팅을 할 때 읽었던 대사가 있는데 진우가 더피를 통해 루미에게 편지를 전하고 두 사람이 기와지붕 위에서 처음 만났을 때 루미가 수면 바지를 입고 나오거든요. 너무 재밌는 장면이죠. 그때 진우가 추추하면서 놀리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정말 다양한 버전으로 녹음했던 기억이 있어요. 최종적으로 제가 준비해간 버전이 영화에 사용되었죠. 이런 소소한 즐거움이 가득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대중들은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평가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한 주 보내세요.